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불과 몇 시간 만에 다시 만나는 것 같네요. 지금 여러분들 지금 밖에서 집에 가고 있어요. <laughs> 그런데 이렇게 다시 촬영을 하는 이유는 수행평가와 그리고 기말고사에 대해서 한 번 더 안내하기 위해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온라인 수업으로 진행이 되다 보니까 뭔가 부족한 부분이 발생하는 것이 우려가 돼서 이렇게 재차 안내를 합니다. 먼저 수행평가에 대해서 안내하도록 할게요. 우리의 수행평가는 역사 교과서 제작하기입니다. 재밌겠죠? 네. <laughs> 총 10점짜리로 1회 진행이 됩니다. 이번 학기에는. 그래서 아마 2주 전부터 이런 형태의 자료가 나갔을 거예요. 그렇죠? 네. 지금 여기 화면으로도 나가고 있는데 간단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유의사항과 평가 기준을 보도록 할게요. 유의사항 보면은 총 10점이고 4가지 평가 기준을 가지고 우리가 진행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실제로 작성을 할 때에도 위에 나와 있는 평가 기준을 반드시 읽고 나서 진행을 해 주었으면 좋겠어요. 2번이 중요합니다. 범위. 모든 내용을 다 새로 쓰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교과서 12페이지부터 45페이지까지 해당되는 역사적 사실들을 가지고 여러분만의 시선, 여러분만의 생각, 주관, 주장 그런 것들을 가지고 재구성하게 될 겁니다. 근데 교과서 내용뿐만이 아니라 이제 선생님이 수업 시간에 설명을 한 내용도 포함해도 괜찮습니다. 참고해서 써주도록 하고요. 그냥 쓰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이 시기 역사 사실 중에 중요하다고 생각이 되는 인물, 사건, 지명까지도 가능해요. 그것들을 골라가지고 쓸 거예요. 전주 가능합니다. 동학농민운동이 일어났던 곳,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쓸 수 있습니다. 뭐 강화도, 강화도 조약 이런 식으로 쓸 수도 있겠죠. 그렇게 쓰면 됩니다. 그 다음 서론, 본론, 결론 이런 것들을 나눠서 써야 하는데 그냥 쓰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역사적인 하나의 글쓰기, 논리적인 글쓰기의 형태로 진행을 할 거예요. 그래서 서론에는 5가지 키워드를 쓰고 내가 고른 키워드를 쓰고 이 키워드를 왜 골랐는지 그 이유를 서술해 주어야 합니다. 그 글을 읽는 사람이 납득이 갈 수 있게 써 주어야 합니다. 그리고 이제 본론에서는 어떤 것들을 쓰느냐, 실제 역사 교과서 내용을 쓰면 돼요. 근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아무거나 골라가지고 쓰면은 하나로 이어지지 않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나름대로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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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고르면은 괜찮을 것 같아. 그렇게 구상을 하고 키워드를 골라야 합니다. 반드시 유념해서 골라주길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 결론이 중요해요. 결론에는 어떤 내용을 쓰느냐? 이 교과서 내용을 다음 세대의 학생들이 공부했을 때 어떤 장점이 있겠는지 여러분들이 함께 생각을 해서 써주어야 합니다. 아마도 이 마지막 부분의 내용이 가장 여러분들의 생각이 잘 반영이 되겠죠. 굉장히 기대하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유의사항은 3번의 내용은 꼭 지켜라. 그러니까 서론, 본론, 결론을 갖추어서 써라 라는 것이에요. 그 다음 평가 기준 쭉 읽어보세요. 객관성, 그리고 창의성, 역사적 사실, 그 다음에 기본적인 글쓰기의 형태, 이런 것들을 잘 지켰는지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아래 사례가 나와 있죠. 네, 사례를 보면은 여러분들이 조금 더 잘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렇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실제로 쓰는 수행평가 작성란을 보여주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보이죠? 네, 여기도 나와 있는데 평가 기준은 다시 한번 읽어보고 읽어본 상태에서 이제 본격적으로 쓸 거예요. 다 나눠놨어요. 서론, 본론, 결론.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잘 구상해 와서 쓰면 됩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질문을 준 것 중에 하나가 교과서를 펼쳐놓고 교과서 내용을 봐가면서 써도 되느냐, 이런 질문을 주었는데요. 그렇게는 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5개의 키워드를 암기해 오고 그리고 그 키워드와 관련이 되어 있는 역사 사실을 같이 기억을 해와서 작성을 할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실제로 책상에서 쓸 때에는 종이와 펜밖에 없습니다. 교과서는 없습니다. 참고해 주면 좋겠어요. 혹여나 칸이 부족하면은 뒷장에다 써도 되고요. 칸을 굳이 다 채울 필요는 없습니다. 참고해 주길 바랍니다. 이렇게 해서 수행평가의 내용은 여기까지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수행평가 관련해서 한 가지 더 질문이 있었는데요. 그 50년간의 역사를 다 다루어야 하느냐라고 질문을 주었습니다. 그것이 아니라 뭐 그렇게 하면 여러분들 이 한쪽이 아니라 수십 쪽이 나와야 돼요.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5개의 키워드와 관련이 되어 있는 내용들로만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키워드를 잘 정해야겠죠. 그렇게 진행을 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는 기말고사예요. 기말고사. 약간 희소식, 범위가 조정이 되었습니다. 기존에는 12페이지부터 100페이지까지였는데 이번에는 좀 줄였어요. 여러분들이 역사를 포기할까봐. 그래서 지금 여기 나가고 있죠? 네. 읽어보면은 우리가 온라인 수업으로만 진행을 했던 부분들이 약간 조정이 되었습니다. 즉 1910년 이전까지의 역사는 특정 부분만 따로 떼서 시험에 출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48페이지인가 네, 그쪽 이후부터 일제강점기 내용부터는 조금 달라요. 우리가 1910년 전까지의 역사 내용은 교과서로만 출제를 할 거고요. 1910년 이후의 내용은 교과서뿐만이 아니라 동영상의 내용도 함께 반영하도록 할 겁니다. 그 이유는 여러분들이 영상을 좀 더 잘 들어주면서 공부하기를 바라는 마음에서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비교적 최근의 내용들이기 때문에 충분히 할 수 있을 것이라는 기대에서 그렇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거예요. 일제를 배울 때 우리가 식민사관을 배웠는데 교과서에는 정체성밖에 안 나와 있는데 저는 타율성론이랑 당파성론을 같이 설명을 했습니다. 그렇게 설명을 했는데 그럼 시험 문제에 정체성만 나오느냐? 그러지 않고 요 내용들도 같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일제강점기 이후부터는 반드시 동영상도 함께 공부하길 바랍니다. 이렇게 동영상 내용까지 함께 반영하는 문제가 한 두 문제에서 세 문제 정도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의 변별력을 높이기 위해서 그렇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문항수는 30문항에서 35문항까지 출제할 예정이고요. 전체적인 난이도는 중 정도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이제는 한 달밖에 안 남았으니까 조금 더 시험 모드로 준비할 수 있도록 각종 자료를 줄 거예요. 빈칸 자료, 그 다음에 구조화된 자료, 기말고사처럼 객관식으로 된 자료, 이런 것들을 충분히 줄 테니까 여러분들이 학원이나 인강, 그리고 별도의 교재 이런 것 없이도 충분히 기말고사를 대비할 수 있도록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그러니 이제 슬슬 준비해 주길 바랍니다. <laughs> 여러분들 빈칸 채우는 거 보니까 아직 뭐 암기나 이런 것들은 하지 않은 것 같은데 이제 슬슬 같이 시작해 보도록 합시다. 지금 잘 해놓으면은, 이 정도로만 해놓으면은 여러분들 고등학교 가서 덜 고생합니다. 그러니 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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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꼭 잘 해주길 바랍니다. 또 만약에 궁금한 내용이 있거나 질문이 생기면은 그 댓글에 달아주길 바래요. 이 영상은 클래스룸에 올라가지 않습니다. 지금 여러분들 등교하는 중간이어서 그쪽에는 못 올리고 유튜브에만 올릴 거니까 참고하길 바랍니다. 물론 이 유튜브를 안 보고서라도 충분히 수행평가는 실시할 수 있습니다. 유튜브는 선택이에요. 네. 이렇게 다 한 거 맞겠지? 잠시만요. 또 뭔가 질문이 있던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아하, 이 질문이 있었어요. 연도 문제가 시험 문제에 나오나요? 라고 물어본 친구가 있었습니다. 저는 교과서에 없는 연도를 다 설명을 하죠. 이거는 근데 여러분들이 그나마 잘 이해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는 것인데 여러분들은 굳이 알 필요는 없습니다. 네, 연도 문제는 시험 문제 안 나옵니다. 그렇지만 순서 문제는 가능합니다. 순서 문제는 낼 거예요. 말했습니다. 순서 문제는 낼 겁니다. 그러니까 꼭 순서 문제 틀리지 않도록 기억을 해주길 바래요. 그 다음에 또 없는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수행평가와 기말고사 안내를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laughs>